네, 어, 어, 감사합니다. 네. 야, 어, 근데 진짜, 어, 짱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제가 이 서든어택 관련해서 많은 분들을 만나는데, 어, 제가 그 들었던 그 어떤 그 뭐랄까, 직접 뵀을 때 어떤 에너지, 포스, 마마무가 짱인 것 같아요, 진짜. 네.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는데, 네, 뭐 진짜 뭐 여가수부터 해서 뭐 아이돌 그룹, 뭐 배우분들 뭐 다 만나봤는데, 에너지 포스는 진짜 무대 옆에서 보는데, 오, 막, 네, 장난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최고예요, 최고.
감사합니다.
네. 자, 네. 아, 우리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일 센티미터 자존심 노래에 뭐 에피소드들이 굉장히 좀 많다고. 어, 네.
네, 아, 많죠.
네. 네. 어, 휘인 씨가. 네. 네, 오늘 약간 휘인 씨한테
휘인아, do you 어.
아, 맞구나.
몰아주는 느낌이 좀 있는데.
휘인 한번 들어볼게.
네네.
근데 이거는 어디선가 인터뷰 때였나요? 근데 얘기한 적이 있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녹음을 하면
네. 아, 갑자기 말씀하시다 엉덩이를 때리면. 아니.
아, 왜, 왜 엉덩이를 때려요?
말을 들으라고 엉덩이를 때려.
네.
녹음을 이제 녹음을 녹음을 하면 어 이제 한 명씩 녹음 부스에 들어가서 녹음을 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처음에 제가 이제 마지막 순서였을 때가 있었나?
네네.
그랬는데 이제 <laughs> 저희 대표님께서 이제 항상 디렉 작업을 봐주시니까 어 마이크를 손수 이렇게 높여주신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게 제가 이렇게 딱 들어갔는데 딱 들어오셨는데 어휴, 휘인이 왜 이렇게 높니? 아유, 왜 이렇게 높아? 한참 낮춰야겠네. 말하면서 계속 놀리시는 거예요. 언니들도 제가 제 다음 순서면 막 아우, 휘인아 너무 낮다 약간.
아, 저 이렇게 하거든요. 저 이렇게. 이렇게.
에? 아, 뭔 소리야!
언니, 그건 아니야.
네. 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네.
네. 네.
이거는 너무했다.
네.
안 돼, 저희가 이제 이 노래로 인해서 그냥, 어, <laughs> 예를 들어서 그냥, 아, 우리 휘인이 이랬는데 갑자기 손이 안 닿니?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됐어.
그 주문에 걸렸어요. 맞아요.
<laughs> 그래버리니까.
휘인이 이러면 맞아요.
근데 이제 직원분들도 그러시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네. 아, 약간 이제 멤버분들 오늘 분위기를 보니까, 어, 휘인 씨 약간 놀리는 재미에 약간 분위기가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 물론 충분히 친하니까 이제 뭐 당연히 그러겠지만.
아, 그럼요.
네. 아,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아,
네. 아니, 뭐, 아, 얘기 들어보니까 또 무슨 그 헐리우드 여배우 클레이, 클로이 모리, 클레이 모리츠? 네. 가 뭐 이 곡을 되게 좋아한다고 그랬다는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혹시 뭐 그 전에 사전에 뭐 약간 연락이 좀 됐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아니요.
전혀!
네.
아, 전혀 모르는데.
네. 네.
어, 그럼 그 이후로 그러면은 그 친분이 좀 어느 정도 쌓였나요? 어떻게 됐나요?
아니요, 전혀.
아, 그냥 말만 한 거구나?
그냥
한 번 뵀어요.
아, 한 번?
딱 한 번 뵀는데 이제 저희 영상을 보시고 유,
네.
네, 네, 유튜브, 아, 행사니까 괜찮아요.
뭐, 아, <laughs> 네, 거기로 영상을 보시고, 어, 네.
행사니까 괜찮아요. 네네네. 네, 네, 유튜브 영상 보시고. 네네.
보시고 이제, 어, 너무 재밌다. 노래 너무 재밌다.
아,
그래서 만나고 싶다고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제 방송국에 오셨더라고요.
오,
저희 있는 대로.
어,
그래서 만나서 얘기도 하고.
오,
근데 좀 아쉬웠어요.
네,
저희가 이제 영어를 제대로 못하니까 그냥 이제 그분은 이제 아, 예, 예, 이러면은 이제 저희는 Thank you.
네, 어,
저 Let's, let's go만 오십 번을 외쳤어요.
맞아요. 맞아요. Let go, let go.
그래서 뭐만 하면 Let's go!
Okay, let's go.
Let's go! 계속.
Let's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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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뭐, 아, 미국에 초대를 해준다던가 뭐 그런 얘기는 없었나요?
맞아요. 아, 집에 놀러 오라고.
아, 진짜?
네. 자, 나중에 미국 오면은 자기 집에 놀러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오, 아, 연락처 혹시 개인 연락처 따로?
그렇진 않았어요.
아,
<laughs> 그렇진 않았어요.
아, 이럴 때 라인도 한번 타셔야.
그래서 확답을 받아놓긴 했는데 가서 한번 연락을 드려보려고요.
네. 네. 아, 그럼요.
가게 되면.
아, 그럼요, 그럼요.
일단 저희가 영어를 배워야 돼요.
영어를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아니죠. 영어 되시는 분 한 분 모시고 가면 되죠.
그죠?
예. 그분하고 쓰시면 되죠. 예. 해외 여성분, 예. 모시고 가셔서, 어, 그, 클레이, 클레이 모리츠? 클로이 모리츠? 네, 정확한 클레이인가요? 클로이? 아, 클로이 모리츠. 아, 죄송합니다. 그분보다는 마마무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아, 관심이 없어요, 별로. 네. 클로이 모리츠. 어, 이거 인맥 쌓고, 그러면서 이제 가는 거죠, 이제. 어, 이제 범지구적인 이제 멤버들로 하는 거죠. 라인 한번 타셔야 됩니다. <laughs> 네, 아, 네, 아, 네, 네, 한번 하셔야죠.
아, 네. 네. 파이팅.
네. 아, 그러면 우리 또, 그, 사실 여러분들이, 아, 이제 마마무 멤버, 멤버분들 너무 오래 기다리셨는데, 또 이게 아까 선물이 너무 부족하다. 또 약간 그, 예, 뭐라도 왜 나는 안 주냐.
어.
예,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아, 잠시만요. 예, 그 솔라 씨가 되게 불편하신가 봐요. 제 땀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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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보셔야 되는데 자꾸 내 머리를 자꾸,
아니에요.
되게 신기해요.
계속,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초면에, 아, 저, 못 보는 걸 보여드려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도 땀이 되게 많아요.
네.
네.
저도 되게 땀이 진짜 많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네.
지금 감추고 있는 거예요.
아, 아, 네.
괜찮습니다.
아유, 제가 살짝 닦고, 아, 감사합니다. 네. 살짝 닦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해해 주시고요. 네. 자, 이제 여러분들, 어, 또 많은 분들께 또 <laughs> 행운의 기회를, 어, 좀 덜 닦였나요? 계속 보시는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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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독, 유독 솔라 씨만 제 머리를 이러고, 네.
아니요.
심지어 좀 전에 입맛도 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약간, 네, 아, 저거 어떡하지? 저거 말을 해줘야 되나? 약간, 네, 그런 느낌. 네, 느꼈습니다. 약간. 네, 자, 여러분들께 또, 아, 럭키 드로우 시간을, 아, 행운권 추첨을 통해서 우리 또 역시나 마마무 멤버분들의 친필 사인이 담긴 다양한 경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음악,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 분씩, 네, 문별 씨부터 한 분씩, 네, 도와주시고요.
네.
네, 직접 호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음악이 <laughs>
웅장하네.
네네. 자, 한 분씩. 자, 일단 친필 사인이 담긴 카드형 유에스비를 저희 세 분께 드릴 거고요. 총 다섯 분께 기회를 드릴 텐데, 어, 그리고 멤-, 어, 왜냐면 멤버분들당 한 분씩 뽑으실 거고, 마지막에 이제 대표로, 오늘 아마 휘인 씨가 대표로 또 뽑지 않을까 싶은데, 네, 한 분씩 말씀해 주시죠. 아, 네네네, 문별 씨부터.
저부터 할까요? 어. <laughs>
네.
자, 저는 이백십일 번.
네! 이백십일 번. 네, 어느 분? 어, 네네.
아,
네, 나오지 마시고요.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너무, 너무 많은 분들이 이제 계시기 때문에 사고가 날 수 있어서.
어.
네. 자, 전달을 좀 어떻게 가능할까요? 제가 가지고 있다가 이따 드릴까요? 네, 네, 제가 가지고 있을게요. 네, 여기 앞에 놔두겠습니다. 네. 네, 솔라 씨.
네, 삼백육십이 번.
삼백육십이 번. 어느 분이신가요? 저 뒤에. 아, 네, 확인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따가 끝나고, 네, 끝나고, 네, 제가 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여기 앞에 놔뒀다가. 네. 어, 휘인 씨? 네.
네, 아, 저는 아니, 아니.
아, 마이크가 불편하신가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어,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네. 네. 네.
삼백이십육 번.
삼백이십육 번.
저 뒤에. 저쪽에.
어디요?
안녕하세요.
아, 네네. 이따가 저한테 오세요. 네. 저한테 오시고. 자.
앞에 다 삼이 들어갔네요.
네. 아, 이번에, 아, 네.
아니요, 전 이예요.
아, 저는 두 자리입니다.
이사 씨. 네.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어느 분?
어, 앞에.
어, 어, 지금 맨 앞줄이시죠?
와!
네. 특별히 이분만 앞으로 모실게요.
와우!
네, 우리 여성분. 네.
안돼요.
네. 이게, 그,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네, 앞쪽으로. 직접, 어, 네, 직접 우리, 네. 아, 이번에는 친필 사인이 담긴, 네, 창패드가 되겠습니다. 네. 직접 전달해 주신 겁니다. 자, 앞쪽으로 오셔서, 네. 이거, 어, 사인을 좀 보여주시죠. 네, 한 바퀴 돌아주세요. 네. 네, 한 바퀴. 네. 자, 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자, 우리, 어, 그리고, 어, 우리 멤버분들이, 어, 한 번, 한 분의 기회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친필 사인이 담긴, 이번에 누가, 어, 뽑으셨나요, 혹시?
아니요, 아니요.
어, 뽑으셨어요?
저 뽑을까요?
아니,
네, 대표로 문별 씨가, 어, 저는 휘인 씨가 할 줄 알았는데.
네.
멤버 네 분이, 네 명이 뽑아주시는 거기 때문에 저 뒤쪽에 계셔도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무대로 오셔서, 네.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휘인이가 읽어주세요.
네. 자, 휘인 씨, 네.
아, 네.
또 내가 말할까?
읽었어.
오십칠 번.
오, 오.
오십, 오십칠 번. 네.
축하드립니다.
자, 네.
오.
아, 정말 멤버, 저희 마마무 멤버 네 분이 뽑아주신 거기 때문에, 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아, 아쉽게 한 자리 때는 안 나왔네요.
네.
한, 한 자리 때가 진짜 안 나왔네요.
앞쪽으로, 네, 이쪽으로. 네. 자, 아, 특별히 혹시 사진기 가져오셨나요? 전화기?
신발끈.
아, 네네.
어, 어, 신발끈.
아, 사실 우리가, 네, 신발끈을 일부러 풀러오고 오신 건 아니죠? 네. 네. 자, 아, 우리, 어, 마지막 행운의 주인공인데, 네, 어디서 온 누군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전에서 오셨다고요? 언제 오셨어요? 언제 오셔서 그럼 여기서 주무신 거예요? 와, 이거 한번 안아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한번 안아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그리고 선물도, 선물도, 네, 선물도 같이. 자, 우리 네 분의 멤버분들이 직접, 네. 제가 드리는 것보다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첨이 되셨는데 지금 선물 못 받아가신 분은 행사 끝나고 저한테 받아가시면 되죠. 앞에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다섯 명, 앞에 뭐 또 다섯 분, 이렇게 해서 그 선물 다 드렸고요. 오늘 어느덧, 네, 마무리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네. 자, 아, 네. 마지막으로 땀 한번 닦을게요. 네. 지금 더워가지고 이게 열기가, 네, 여러분들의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네, 원래도 땀이 많습니다만. 네. 아, 오늘 혹시 그 저희가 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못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지금도 많이 오셨지만 또 그분들이 이제 또 영상을 통해서 또, 어, 마마무 멤버분들의 어떤 소식을 또 들을 수 있으니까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또 한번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 끝나는 소감.
네, 어, 여기 계신 유저분들과 또 못 오신 서든어택 유저분들.
대표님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지금. 네.
아, 왜요?
네.
유저분.
아, 네. 왜냐면 지금 대표님이, 아, 이렇게 멘트도 꼭 집어서 해주신 분들이 많지 않거든요.
아, 네. 어, 모든 이제 서든어택 유저분들 너무 이제 서든어택이 또 워낙 유명하고 재밌고 그런 게임이잖아요.
네. 아, 그럼요. 네. 네네.
앞으로도 계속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힘들게 그저께부터 우리 대전에 오시면서 오신 분, 뭐 부산에서 오신 분들, 뭐 굉장히 많은 지역에서 오셨는데, 어, 우리 대표는 한 명 말고 한 분씩, 우리 문별 씨부터 우리 감사 인사, 네, 우리 여기 오신 팬분들을 위해서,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 근데 대전에서 오시고 몇, 며칠 전에 오셨다고 해서 좀 너무 놀랬고요.
아까 부산에서 오신 분들 계시다고 그러던데?
네.
네, 부산도 계세요.
와, 부산이요?
네.
와,
장난 아니에요. 네.
근데 여기 친근한 무무분들도 되게 많아요. 지금.
와, 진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가시는 분 조심히 가시고 서든어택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솔라 씨도 우리 또 여기 오신 분들을 위해서. 네.
네, 아, 여기 또 시간 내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즐겁게 이렇게 오늘 좋은 추억 만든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앞으로도 서든어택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마마무도 사랑해주세요.
아, 아, 잘한다. 아, 아, 네. 어, 이거 이렇게 되면 휘인 씨가 굉장히 부담이 좀 <laughs> 약간 부담될 수 있어요. 네. 자, 휘인 씨도 여기 오신 분들을 위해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뭐야?
아,
뭐야? <laughs> 아, 네. 아, 일단 정말 최고의 게임 서든어택 덕분에 또 이렇게 어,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 갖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어, 앞으로도 정말 승승장구한 서든어택 그리고 마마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자, 우리 마지막 화사 씨. 네.
네.
이거 뭐예요?
아니,
이게 뭐예요?
아, 저 순간 욕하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팬들이 우 이러길래.
깜짝 놀랐어요, 저. <laughs>
아, 아니 서든어택이 이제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같이 해왔던 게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처음에 이제 서든어택의 이런 모델이 된다고 했을 때 정말 영광이었고, 이렇게 또 무대를 같이 기념으로 또 무대를 하게 된다는 것도 너무 영광이고요. 근데 또 이렇게 더운데 다들 이렇게 호응도 안녕하세요 좀 이러더라고요. 다들 <laughs> 힘들어서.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서든어택 오래오래 앞으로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약 한 시간 동안 어, 우리 마마무 멤버분들하고 함께 했는데, 사실 그, 또 이제 마지막, 네, 그, 마지막 곡도 준비가 돼 있잖아요.
네.
네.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또 우리 마마무 멤버분들이 직접 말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곡은요?
네. 네, 마지막 곡은 음,
<laughs> 아.
아, 예!
네! 자, 오늘 마마무와 함께 했던 마마무의 SA.